일 학년 친구들 안녕! 즐거운 하루 보내고 있나요? 오늘도 선생님과 재미나게 한글 공부해봐요. 눈과 귀를 활짝! 오늘 또 어떤 놀이를 할까요? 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여기를 펴세요. 오늘은 낱말 찾기와 땅 따먹기 놀이를 할 거예요. 책, 지우개, 색연필 준비됐나요? 아, 맞다! 오늘은 다른 준비물도 있었죠? 음, 바로 이거! 땅 따먹기 놀이판. 그리고 클립이나 동전도 준비되었나요? 그럼 오늘 공부 시작! 오늘도 역시 소리 친구가 나올 거예요. 소리 친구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선생님이 부르는 노래를 들어보세요.
네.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개나리, 보따리, 뒷다리, 속꼬리, 유리, 항아리.
와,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꾀꼬리, 목도리, 사다리, 울타리, 오리 한 마리.
와, 너무 재밌어요, 선생님.
그래요? 그럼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시작!
리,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개나리, 보따리, 뒷다리, 속꼬리, 유리, 항아리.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꾀꼬리, 목도리, 사다리, 울타리, 오리 한 마리. 아주 잘했어요. 음, 모두 어떤 말로 끝나나요?
네. 어, 리오 끝났어요.
맞아요. 리자로 끝났어요. 노래 속에서 리자로 끝나는 낱말을 다 찾아볼까요?
음, 개나리, 보따리, 뒷다리, 속꼬리, 유리, 항아리.
음?
어, 또 있네요. 꾀꼬리, 목도리, 사다리, 울타리, 오리, 한 마리. 와, 엄청 많아요.
오! 우리 친구 정말 잘 찾는데요? 음, 이번에는 리자로 끝나는 다른 낱말도 있을까? 한번 찾아볼까요?
어, 아싸, 가오리!
가오리! 우와, 잘했어요. 또 찾아볼게요. 또 있을까요?
음, 제가 좋아하는 라면 사리. 아, 라면 먹고 싶어요.
어, 선생님도 배가 고파요. 음, 그러면 이번엔 리자 말고 다른 글자를 한번 찾아볼까요? 이번엔 그래요. 자자로 끝나는 말을 찾아볼까요?
어, 어, 자, 아! 모자, 그리고 사자!
어흥사자까지 아주 잘 찾았네요. 음, 친구들은 똑똑 글자놀이 책 이곳에 여기에 리자로 끝나는 말, 여기에 자자로 끝나는 말을 찾아서 적어주세요. 그럼 우리 이번에는 땅 따먹기 놀이를 해볼까요?
네!
땅 따먹기는 땅을 더 많이 가진 사람이 이기는 놀이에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먼저 시작하는 친구가 시작하네 클립을 놓는 거예요.
저도 준비했습니다.
좋아요. 클립이 없으면 동전을 사용해도 좋아요.
네!
어, 시작하는 친구가 클립을 손가락으로 튕겨주세요.
오!
이렇게 들어간 이 땅에 내가 아는 낱말을 쓰는 거예요. 어, 선생님은 이런 낱말을 썼어요.
아,
이걸 읽으면 돼요. 나무.
나무.
맞았나요?
네, 맞았어요.
그럼 이거는 이제부터 내 땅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 선생님 이제 저도 해볼게요.
네.
어, 저도 했어요.
쓰고 읽어주세요.
저는 오리.
어, 잘 읽었어요.
그럼 제 땅이죠?
맞아요. 그리고 푹.
어?
어!
선생님 나갔어요.
이렇게 되면 죽은 거예요.
아,
이제 소리 친구가 하면 돼요.
네. 어, 선생님 걸쳐졌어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걸쳤을 때는 더 넓은 곳에 있는 거가 자기 땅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가 제 땅이 되겠죠?
그래요.
네, 그러면
먼저 이름을 쓰고 읽어야 돼요.
포, 도?
포도! 정답! <laughs>
와, 제 땅이에요.
그리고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픽.
어?
이렇게 되면 더 넓은 이쪽 땅에다가 쓸 거예요. 음, 이건 바너너 맞나요?
에이, 선생님 잘못 읽었어요. 바, 나, 나예요.
아, 그럼 어떻게 될까? 그러면 이제는 이거는 누구 땅도 아니에요.
어, 그래요? 제 땅 하고 싶은데요.
소리 친구가 여기에 다시 들어오면 소리 친구 땅이 될 수 있어요.
아, 알겠어요.
어때요? 여러분들 또 땅 따먹기 놀이 할 수 있겠죠?
네!
오늘은 말놀이 노래도 부르고 땅 따먹기 놀이도 했어요. 가족들 혹은 친구들과 놀이를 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이중모음을 공부할 거예요. 선생님을 따라하면 금방 할 수 있다는 거 알 수 있죠? 여기를 펴세요. 여기를 선생님처럼 반 접어 놓으세요. 다음 시간에도 책, 색연필 준비해 주세요. 그럼 친구들, 안녕!